요즘 청라는 참 어때요? 근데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주상복합이 못 들어오죠? 결국 제일 중요한 게 가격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그래서 오를까요? 지금 여기가 분양 공고가 난 이후에 선착순 계약 진행 중이잖아요. 이렇게 전망이 좋고 좋은 상품이면 사람들 줄 서서 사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살집 채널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 서구 청라지구에 가고 있습니다. 단지명은 스타셀라 사십구입니다. 다 지어지면 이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사십구 층으로 두 개 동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총 오백이십이 실이고요. 면적은 백십구, 백십팔, 백십사 이렇게 되는데요. 백십구 기준으로 삼십육 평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견본주택을 가고 있고요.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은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가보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파트하고 주거용 오피스텔은 체급 차이가 난다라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이 일대는 아파트가 아예 들어설 수가 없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주거형 오피스텔끼리 경쟁을 해야 되는 곳인 거죠. 푸르지오 정도 되는 브랜드가 인천 청라에 공급하겠다라고 결정한 데는 분명히 사업성이나 상품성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 주거형 오피스텔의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이 상품은 어떤지까지 꼼꼼하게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제가 왕십리에서 출발을 했는데 한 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견본주택이 굉장히 좋은 곳에 있네요. <laughs> 청라국제도시 중에서도 이 일대는 새로 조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예정지고요. 바로 옆에 스타필드 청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에 스타필드하고 돔구장이 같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바로 옆에는 의료 복합타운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아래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통합된 학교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견본주택에서 대략적인 입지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칠 호선 청라 돔구장역이 얼마나 걸려요?
바로 옆이죠.
네.
외부에서도 그냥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 스타필드 안으로 들어가시면 또 거기에서도 전철 역사랑 연결이 돼요.
저기 옆에 있는 청라 국제도시역은 좀 먼 거 아닙니까?
도보로 십 분 이내로.
엄청 빨리 걸어야 되는 십 분 아닙니까?
네이버에 쳐보면 한 팔 분 언저리 이렇게 나와요.
여기 옆에 있는 의료 이건 뭐예요?
네. 여기는 의료복합타운이라고 해서 서울 아산병원 청라가 청라 돔구장 옆으로 해가지고 들어옵니다. 팔백 병상으로 해가지고 들어오거든요. 송도라든지 인천 이제 뭐 지역에서 이렇게 좀 큼지막한 대형 병원이 없었는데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집 옆으로 들어온다.
팔백 병상이면 큰 겁니까? 여기서 차로 얼마나 걸려요? 어, 오 분이면 가요?
네.
아, 그렇게 가까워요? 얼굴 나오셔도
아, 안 나오면 안 돼.
<laughs> 저희가 지금 여기 표시된 그 스타셀라 사십구 여기를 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여기 분양전시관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는 길을 한번 녹화해 볼게요. 아까만 해도 이렇게 어색하지 않았는데 분위기가 <laughs> 호칭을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부장님하고, 아, 차장님이시군요.
저는 차장. 맨 처음 초기에 조성된 게 이제 청라 호수공원 기준으로 해서 동측으로 먼저 조성이 먼저 됐어요.
네. 호수공원이 어딥니까?
이게 호수공원입니다. 초록색 표기된대요.
응, 응.
호수공원.
그렇게 저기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퍼진
아,
예.
게 커널웨이예요.
예. 그래서
예, 예.
아,
요거 기준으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커넬. 토탈 다 커넬이긴 한데 현재 활성화된 데는 이제 동측.
어, 네네. 지금 저희 옆에가 호수공원이군요. 그럼 여기 블록에서 보면은.
이 건물 바로 뒤쪽 보시면 돼요. 사거리에서 저희는 우회전을 하는데 지금은 안 보이는데 여기 왼쪽이 이제 공촌 유수지 체육시설이 있거든요. 도로 옆으로 해서 바로 공촌 유수지 체육시설이 있고 그 건너가면 바로 그냥 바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건너 바다예요?
예.
어.
그리고 여기가 의료복합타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스타필드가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왼쪽에?
아, 아산병원 있고 그 다음에 스타필드.
아니요. 이 신호 지나면 바로 거기 왼쪽에 이제 스타필드예요.
아,
지금 앞에 공사하는데 우측에 보이시는 게 저희 현장, 좌측이 스타필드.
네. 어, 공사를 하고 있네요.
예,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사 나온 걸로는 올해 연말부터 해서 이제 건축 공정 들어간다고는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 여기 문이 있는데 여기가,
저희 현장이 바로 우측이 백이동이거든요.
예. 아, 지금 저희 있는 쪽 바로 옆이 백이동이에요?
이제 백이동 자리로 보시면 돼요. 잘, 예, 외국인 학교 바로 위에가 여기가 이제 헤드쿼터라고 많이 불러요.
청라국제교가요? 예.
그래서 이제 청라 사옥을 지금 본사를 여기로 옮긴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주거시설들?
예, 예, 다 오피스텔입니다.
이런 데는 다 오피스텔인가요?
그리고 사이즈가 다들 원룸에서 일 점 오 룸 정도 되는, 왜냐면 지금 코스트코 청라부터 시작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스타필드부터 시작해서 여기 또 의료 복합타운도 종사자 수가 엄청 늘어날 거잖아요.
아, 작아요? 네네. 네.
지금 하나금융타운에 있는 종사자 수도 좀 있고요.
이것도 오피스텔이에요?
그래서
왜 근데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주상복합이 못 들어오죠?
여기 일대 자체가 아파트 부지 자체가 없습니다.
좌회전을 하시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트코 청라 나올 거거든요.
아, 좌회전이요? 네.
그렇죠.
어, 저거예요? 아, 정말 코스트코스럽게 생겼네요.
그래서 단층으로 해가지고 이제 진짜 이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딱 그 식 그대로 딱 옮겨 놓은 겁니다.
예, 예. 그래, 그러니까요. 아, 주차장이 꽉 찼네요.
주차장이 작은 규모가 아닌데 지금 왼쪽부터 시작해 저 끝까지 주차장이거든요. 안쪽까지도. 처음 오픈할 때는 한 여기 저 앞쪽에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대기줄이 있었어요. 이제 신세계건설에서 따로 돈을 좀 투자해서 지하철 입구를 스타필드 청라 쪽으로 냈어요.
네.
그 가칭 그게 동구장 스타필드 역이라고도 하고 청라 동구장 역이라고도 하는데 스타필드 쪽으로 이렇게 출입구를 냈습니다.
네. 네.
청라 국제도시역에 이제 기존 공항철도랑 칠 호선 연장, 구 호선 직결 계획이 있는데 그 중에 칠 호선 한 개를 더 뽑아 가지고 저희 스타필드 청라 쪽으로 이렇게 앞에 바로 박았어요, 이거를.
칠 호선은 현재 이제 공사 중인 거고요.
네네.
구 호선은 이제 계획 중인 거예요. 공항철도랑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걸로 해가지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호수공원 주변에서 저기는 이제 구도심인 거죠.
저도 현장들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안 좋은 현장 없거든요. 다 뭐 좋은 점도 있고 아쉬운 점도 있고 한데 결국 제일 중요한 게 가격 아니겠습니까? 주거형 오피스텔이잖아요. 가격이 그래서 오를까요?
저희가 아파트 삼십칠 평, 삼십팔 평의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분양을 거의 한 십칠 년, 십팔 년을 이렇게 대행을 했지만은 이 사업지 안에서 이 개발 계획이나 이 교통이나 학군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조합이 된 데가 처음 봤습니다.
어, 네네.
케이스 스터디를 이렇게 살펴보면은 스타필드가 들어간 수원이나 어, 다른 쪽에 보면은 주변 집값 다 사-, 동방상승을 시키잖아요. 스타필드 하나만 가지고도 집값이 그렇게 상승이 됐는데, 저희는 스타필드 중에서도 동구장 스타필드에다가 아산병원 바로 옆에 있겠다, 그 다음에 코스트코도 바로 옆에 있겠다, 골프장에다가 제 생각에는 충분히 분양가보다 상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되거든요.
다른 주거용 오피스텔도 가격 상승한 케이스가 많이 있나요?
어, 네. 많-, 많이 있습니다. 지금 목동이나 이쪽 주변으로 수도권에가 하락 추세 보이다가 이 대형은 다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원룸이나 일 점 오 룸이 아닌 주거 대체형으로 나온 이제 한 삼십 평 이상, 이런 것들은 좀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분양 공고가 난 이후에 선착순 계약 진행 중이잖아요. 이렇게 전망이 좋고 좋은 상품이면 사람들 줄 서서 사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유월 이십팔일 날 정당 첫 계약이 시작됐고, 분양을 백 퍼센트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중층 이상은 거의 다 분양이 마감이 됐거든요. 태생 자체가 오피스텔이라고 바라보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이제 처음에 컨택을 안 하신 거죠. 아파트를 찾아보고 하다가. 근데 저희가 광고도 하고 주변에 입소문도 나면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이게 이 청라에서는 주거 대체 상품이 많고 이 정도 마감돼 이 정도 입지구나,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본인들도 스터디를 하시고 입지도 보시고 몇 번 방문하시고 이렇게 계약을 하거든요.
네네.
저층하고 중층 이상은 거의 다 분양이 마감이 됐습니다. 저층이 칠억 구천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고층이 제일 위에 탑층이 십삼억 구천까지 있거든요.
네.
타입에 따라서 조금 틀리지만은 편차를 좀 많이 뒀습니다.
고층이 아니고서는 얼마 정도 생각하면 돼요?
중층 얘기하시는 건가요?
네네.
중층 한 십일억 정도 보시면 돼요. 근데 중층도 지금 거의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아, 중층, 어, 십일억인데 중층이 다 나갔어요?
예, 예. 예.
야, 요즘 청라는 참 어때요?
인천 서구에서 검단 신도시랑 청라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고가를 다 회복했고 전고점을 다 찍고 있어요.
예. 전고가가 전에 고점 가격이죠?
네, 전에 고점. 이십이 년도 칠월이 좀 활황기였고 그 다음부터 규제하고 해서 많이 막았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 이제 집값이나 이런 게 다 떨어졌었는데 다시 회복을 전부 다 했어요.
아, 아, 먼저 내리셨습니다. 먼저 내리셔도 됩니다.
아, 예, 예.
네.
아, 마이크 내려서 드릴게요.
네.
아, 네네.
아, 이거 빼가지고 드려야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문 열 줄 몰라서 순간 당황했어.